상자? 여기에 있나? 아, 이쪽으로 왔어도 됐네. <clears throat> 게임 신기해요? 아, 방 탈출은 아니고요. 네, 느와르 게임입니다. 네, 느와르 게임인데, 아, 잠깐만. 이걸로 뭘 하는 건가? 이렇게 옮기나? 이렇게 옮겨서 상자를 갖고 오나? 무슨 상자 말하는 거야, 근데? 이걸로 상자를 걸치긴 하는 것 같은데, 무슨 상자를 말하는 걸까? 자, 상자. 무슨 상자? 아, 끝까지 가네. 아, 그럼 저쪽에 누가 한 명 있어야겠다. 아, 아닌가? 저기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건가? 야, 들켰어, 잠깐만. 들켰어, 잠깐만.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들켰어. 내려가. 아니야, 아니야. 맨 밑에 층에 상자요? 그거 잠수함인 것 같은데? 네, 그거 잠수함 아닌가요? 아, 더 이상 안 가는구나. 이건가, 그러면? 이거를 걸라는 말씀인가요? 아닌데? 더 내려볼까요? 좀 어렵죠? 이 게임이 그리고 힌트가 없어요. 힌트가 없어서 네, 어렵습니다. 어디까지 내려갔니? 어? <laughs> 돌아버리겠네. 무슨 상자요? 어? 이거 어디까지 내려온 거니? 좀 왼쪽으로. 어? 방금 무슨 소리 났죠? 아, 됐다, 됐다. 된 건가?
네, 이 게임 아는 사람 별로 없죠. 아닌데? <clears throat> 이거를 뭐 어떻게 거란 소리야 뭐야? 어? 걸린 것 같지도 않은데? 어? <clears throat> 아, 비싸냐고요? 네, 쌉니다, 싸. 네. 좀 나온 지 좀 된 게임이라. 자, 그럼 주인공이 한번 상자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이쪽으로 간다고 해서 근데 아, 무슨 상자를 말하는 거지? 후레쉬 끄고. 지금 레일이 저기까지 연결돼 있거든요? <clears throat> 아, 방송 되게 재밌고 목소리 좋다고요? 아, 고맙습니다. 네. 자, 랜덤으로 방송하기 때문에 네. 칠찻 꼭 해놓으셨다가 방송 키면 꼭 들어와 주세요. 아, 우리 말도 이쁘게 하시네요, 우리 마도님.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제가 원래 아침에는 게임 방송을 잘 안 하는데, 네, 오늘은 마도님을 만나려고 이렇게, 예, 게임을 켰나봐요. 아, 미안합니다. 마음이 없는 소리 하니까, 네, 말을 더듬네요. 네. <laughs> 아, 게임 좋아하시는구나. 아, 마도님을 위한 취향 저격 방송이네요. 네. 이거를, 네네, 게임 장르는 안 가립니다. 여러 가지 합니다. 이거를 걸라는 소린가, 그러면? 어떻게 걸라는 소리지? 아, 이거를 일단 올려봐, 그러면. 이거 올렸다가, 이게 왼쪽으로 어디까지 가나 봅시다. 네.
저쪽에 상자가 있나봐요. 왼쪽에. 안 그러면 뭐 갖고 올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얘로 왔다가, 아! 찾았다! 찾았어요, 찾았어요. 네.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이건가 봐. 이거 맞죠? 이거 맞죠? 이거야, 이거. 이거야. 좀만 더. 좀만 더. 이거 맞죠? 오케이. 올려, 올려, 올려. 잠깐, 스톱. 누구 있다? 아, 주인공 수고했어. 빨리 와. 네, 여기 매달려 있는 거 보이죠? 네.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조금만 더 올렸다가 이쪽으로 와봐. 안 보인다, 잘. 오케이, 스톱. 거기 있어. 올려, 올려. 스톱. 안 들키게. 어? 물음표 떴어요. 다행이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도 아니고 이거, 어? 뭐 하는 거야? 아, 끌어, 끌어. 끌어, 끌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는 줄 알았다, <laughs> 진짜. 야, 불안한데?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경비 아저씨가 무섭죠? 무궁화 꽃, 아닙니다. 잠깐, 들키는 거 아니야? 와, 이거 은근히 심장 쫄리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케이. 자, 내리면 됩니다. <laughs> 자, 성공했죠?
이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하루 종일해도 안 걸립니다. 네. 아, 됐나요? 다 내려졌나? <clears throat> 이거 어디까지 내려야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 내릴 때까지 내려야 되나? 언제까지 내려야 돼? 아, 다 내려진 건가 보다. 어? 좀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네? 말씀하세요. 아, 이거 애매하네. 잠깐 좀 올려보자. <clears throat> 본업이 BJ냐고요? 요리합니다. 아, 됐다, 됐다. 됐어. 됐죠? 아, 자연적으로 옮겨지네. 아, 내려와, 내려와, 이제. 수고했어. 수고했어. 우리 아르노, 수고했어. 자, 탈출하자. 탈출.
Toxic chemicals packed into strange containers.
수상한 용기에 포장된 유독성 화학물질이라.
Seems Ignat and his friends in Radlin have a new project.
이그나츠와 란다인은 그의 친구들의 새로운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And here I pinned my hopes on a happy ending.
조금 전에 나는 이 이야기가 해피엔딩이 되리라는 희망을 포기했어. 당신 목소리 극혐 때문에.
The engine kicks into gear, sending shudders through the stillness.
기어를 차는 가솔린 엔진의 떨림이 깨지지 않는 밤의 정적을 방해한다.
Moments later, the run of the engine's guttural hum against the vessel's rusty bow.
잠시 후 목구멍에서 나오는 듯한 웅웅거리는 엔진 소리와 부식된 배 이물에 영원한 강물, 흐름이 부드럽게 찰싹거리는 소리만 들린다. 1막 3장 밤이 찾아온 거리의 메아리.